안녕하세요, 셀러언니입니다. 재고 관리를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지 않으신가요? 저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상담을 받아봤는데 저희 회사랑 맞지 않는 프로그램 툴이 너무 많았고 이걸 언제 다 공부하면서 다 해야 할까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 엑셀로 한번 해볼까? 라는 고민을 했었고, 엑셀을 강의를 듣자니 엑셀로 관리를 한다고 해도 직원들이랑 공유도 되지 않고 반나절 제가 투자를 한다고 해서 이게 100% 완성이 되는지는 알 수 없는 현실이잖아요. 모르는 함수 하루 종일 봐도 해결되지 않습니다. 그만큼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되는데요. 실시간으로 재고를 팀원들끼리 공유할 수 있고 오늘 출고된 리스트를 함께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고, 직관적인 툴로 클릭 한 번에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글만 읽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중간에 나오는 인증 코드를 입력하셔야 베타 버전에 무료로 가입이 가능합니다. 집중해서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PC와 모바일로 관리할 수 있는 앤트포켓 사이트고요. 회원가입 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판매하고 있는 아이템, 사용하고 있는 창고, 거래처를 입력하신 후에 이용하시면 됩니다. 창고 관리에서는 출고되는 창고를 선택한 후 출고되는 아이템을 검색해서 수량을 입력합니다. 아이템이 다른 경우에는 한 번 더 검색을 하면 그럼 아래에 입력된 부분이 입고인지 출고인지 체크한 후에 이전에 입력된 거와 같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어디로 출고되는지 날짜를 입력하고 출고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럼 액션 히스토리에서 금방 입력한 출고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. 아이템 등록은 카테고리를 먼저 등록해주세요. 아이템에서 카테고리를 선택한 후에 아이템을 각각 등록하셔도 되고 옆에 화살표 위 모양을 선택하셔서 엑셀로 한 번에 등록이 가능합니다. 기간별로 아이템 출고 리스트를 보고 싶다면 아이템별 요약에서 창고를 선택한 후에 조회를 원하는 기간을 입력한 후 아이템을 입력해주고 검색하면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출고된 제품만 보고 싶다면 액션에 있는 아이템만 선택하고 검색하면 해당 출고된 리스트를 엑셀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엑셀 다운받게 되면 상단에 데이터, 텍스트, CSV를 누르면 3초를 기다리시면 아이템이랑 숫자가 나옵니다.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.
모바일 버전은 PC와 동일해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핸드폰으로 로그인 하셔서 PC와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초반 아이템 등록은 PC로 등록하시는 게 빠르게 등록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어떠신가요? 불필요한 내용이 하나도 없죠? 딱 재고관리를 위한 사이트고 함수도 필요 없고 실시간으로 출고를 팀원과 공유도 되고 물론 권한이 있는 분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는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자료는 언제든지 엑셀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엑셀 만들 필요 없이 기능을 배울 필요도 없이 필요한 재고관리 기능만 있는 앤트포켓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. 중간에 영상에 나오는 코드를 입력하셔야만 가입이 가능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! 안녕!